현장에서들 몰리콧이라고 부르는데요. 사실은 윤활제의 브랜드 이름입니다. 유명하기도 하고 많이들 사용해서 몰리콧이라는 이름이 윤활제로 통용되고 있는데요. 볼트와 너트에 발라주는 윤활제는 체결 이후에만 발라주는 것이 아닙니다. 볼트를 체결하기 전에 볼트와 너트 맞닿는 부분과 바깥쪽에 골고루 발라주고 나서 볼트 체결을 해야 하는데요. 그 이유는 이 윤활제가 녹과 부식 방지 기능은 기본이고 누르는 압력을 흡수하는 내마모 기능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미리 발라주면 볼트 체결 시 가해지는 과도한 응력을 흡수해서 볼트 수명 연장에 많은 도움을 주기 때문입니다. 어떠셨나요? 플랜지 시공 방법과 가동 중인 현장에서의 플랜지 볼트 교체 방법까지 알아보았는데요. 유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아는 한도 내에서 최대한 이해하기 쉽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도 더욱 알찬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많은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